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은 아닐 거고 <laughs> 5일차 밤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부담 가지지 않고 천천히 어쨌든 간에 한 번은 죽는다는 생각으로 가야지. 봅시다. 알겠어. 일단 mute call은 안 할게요. mute call은 안 하고 어쨌든 간에 여기부터 애들이 시작을 할 테니까,
Hello, hello. This is just a reminder of company policy concerning the safe room.
자, 일단 9번에 잡아두는 것을 목표로 해봅시다.
The safe room is reserved for equipment and or other property not being currently used and as a backup safety location for employees only.
갔어요. 다시 오라 그래. 다시 오라 그리고 일단은 toggle은 따로 안 하고,
This is not a break room and should not be considered a place for employees to hide and or congregate.
보니까 어차피 이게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있긴 한데, 이게 뭐 그렇게까지 큰 문제들이 되는 것 같진 않더라고.
And under no circumstance should a customer ever this room and out of the main show area. Management has also been made aware that the Spring Bonnie animatronic has been noticeably moved and would like to remind employees that this costume is not safe to wear under any circumstance.
어차피 이게 나를 죽인다는 어떤 요소가 없으니까 일단 다시 키고요. 다시 ventilation에 키면은, 그니까 침착하면 되는데 팍시라던가 뭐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랜덤성이 좀 있다 보니까, 자, 오디오 에러.
Thank you, and remember to smile. You are the face of Freddy Fazbear's Pizza.
지금 쿵쿵 소리는 아직 안 들렸죠? 안 들린 것 같은데 몰라. 오케이, 저기 친구가 있고요. 자, 비디오 에러. 비디오 에러 고쳐주고, 얘가 계속 저렇게 돌아다니는데, 계속 저렇게 돌아다니긴 하는데, 자, 오디오 에러고요. 아직까지 cam에는 딱히 뭐가 없어 보입니다. 오디오 에러 고치고, 이 이후에 아마 모드가 있는 걸로 기억해. 거의 전통 비슷하게 돼버린 것 같아가지고, 일단 5번으로 들을 끌어와 봅시다. 여기 있네 이미. 에이, 잘 안 보여 확실히. 자, 갔어요. 갔으면 다시 이쪽으로 하고요. 오디오 에러 났으니까 보고 다시 같이 키고요. 그렇습니다. 나 지금 방금 ventilation 에러를 본 것 같은데 일단 그것을 고치죠. 아, 삐삐 되는 거 알아. 야, 처음에 이거 <laughs> 저거 뭐지? 에러 걸렸을 때 진짜 깜짝 놀랐었는데. 자, 오디오 에러. 아, 잠깐만. 아, 밖에 있어 지금. 밖에 있고요. 이러면 망했죠.
지금 밖에 있고요. 요쯤에다가 플레이를 해주면 가겠죠. <laughs> 당황만 안 하면 사실 되긴 되는데 당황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자, 지금 여기로 갔으면은 다시 요쯤에다가 오디오를 켜주면은 뒤쪽으로 가주지 않을까? <laughs> 사실 스프링 트랩은 별로 그렇게 안 무서운 것 같아. 기존에 나왔던 어떤 그 뭐야, 어떤 그 씬들 있잖아요. 데스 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에 비해서는 그렇게까지 막 미친듯이 무섭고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애가 너무 점잖게 <laughs> 나오더라고. 대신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다른 애들. 아, 난 진짜 저 뭐지? 퍼펫, 아, 퍼펫이래. 퍼펫이 아니라 그 누구죠? 그 꼬마애. 꼬마애가 그렇게까지. 아유, 저기 있구나. 잠깐만. 있으면은 일단 일로 보내자. 일단 보내서 가게 하고, 다음에 오디오 회로 끝내고, 오디오 회로 끝나면 다시 가서 없죠 지금. 여기서 다시 가야 돼. Ventilation을 풀고요. 아, 근데 여기서 당했을 가능성도 있겠다. 아니네. 자, 없죠? 그러면 다시 여기로 다시 한번 부르고요. 보니까 이전과는 다르게 되게 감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나중 가니까 무슨 뭐 치트 모드니 뭐니 그런 것들이 풀린다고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비디오겠죠? 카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물론 그 게임의 완결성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만, 게임성 자체, 그러니까 1, 2편에서 추구했던 그 게임성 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좀 그 방향이 좀 많이 다르더라. 방향이 좀 다르더라. 얘인가? 안 보이냐 왜? 자, 일단 여기서 그런 느낌이 아무튼 듭니다. 5회차인데 이 정도의 속도로 갔다면은 <laughs> 그러니까 이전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이전을. 자, ventilation 에러. 자, ventilation 에러가 끝났겠죠. 그리고 다시 여기다 오디오를 플레이 해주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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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왔나?
당황하면 안 되고. 아, 오디오 에러였어 지금. 망했다. <laughs> 자, ventilation 다시. 아, 그치. <laughs> 아, 이번엔 솔직히 운이 좋았다. 아, 그래요. 일단 6분 정도가 한 번에 걸리는데, 그거는 그거고. <laughs> 자, 요거죠. 5일차 마지막 밤인데, 아, 기존에 있던 인형들과는 다르게 우는 아이가 나와 있어요. 자, 원래 위로 갔어야 되나? 기억이 안 나네. 사실 이게 엔딩이 너무 빨리 떠버려서 제가 처음에 참고를 해보려고 유튜브 영상 하나를 봤었는데요. 이미 <laughs> 거기서 내용을 제가 좀 내탈을 당했어요. 여기서 아마 배드 엔딩이 뜰 거야. 퍼플 가이가 있고요. 퍼플 이 개 5명이 죽은 아이들의 혼령이라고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보면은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대충 알 것 같아. 자, 여기서 배드 엔딩이 뜨겠죠. 스프링 트랩이 저렇게 오작동을 해가지고 안에 있는 사람을 부들부들 피철철하게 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배드 엔딩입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배드 엔딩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직 하나가 있죠. 오리지널 멤버의 아마 골든 프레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튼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별 하나짜리 엔딩이었습니다. 이후 Nightmare 모드라든가 엑스트라 모드 있죠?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야, 정말 얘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나왔어. 얘도 안 나왔고 얘는 나왔었죠. 얘네 둘이 안 나왔고, 야, 얘는 처음에 정말 무서웠는데 얘는 뭐 애매하고, 이 젠틀한 부분들. <laughs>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